안녕하세요. 졸업식 이틀 전입니다. 친구 없이 이러고 있으니까 쪽팔려. 오늘은 등교를 한번 찍어보려 해요. 저희 학교는 말이죠. 한번 해야 돼요. 등산을. 일 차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지금 빠른 걸음으로 가면 육 분 만에 등반할 수 있답니다. 오늘은 뭐 하는 날이냐면 졸업반지 교환식을 해요. 그래서 제가 렌즈를 꼈어요. 베이스도 발라줬어요. 아, 좀 더 보여드릴게요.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 추워. 제가 원래는 따뜻한 체육복을 입고 다니는데 오늘 반지 교환식 한다고 입었어요. 오랜만에. 교문까지는 다 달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헉, 고양이. 힘들어 힘들어. 고양이. 하지만 가야 돼요. 지금 일곱 시 삼십칠 분. 저는 원래 일찍 등교한답니다. 원래 여덟 시 이십 분까지 등교하는 거예요. 저 죽을 것 같아요. 걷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말하면서 그러니까 천국의 계단을 한번 올라봅시다. 어, 제가 제일 힘들었는데요. 아이고, 쉽지 않아요. 어. 어. 너무 너무 늦었어요. 와, 이렇게 안 힘들어. 저희 학교예요. 아, 쉽지 않아요. 아, 삼 년 동안 해왔어요. 원래 별로 안 힘든데 오늘따라 유독 힘드네요. 어, 학교를 너무 오래 안 왔었나 봐요. 어, 고장이랑 또 제한학습인 거 이것 때문에 학교에 좀 한 이 주는 안 나왔나? Day one International Middle School에 도달했어요. 안녕하세요. 올라갑시다. 삼 학년은 늙었다고 이 층이에요. 도착! 안녕. <laughs> 안녕, 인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힘들어. 이제 제가 뭘 할 거냐면 쌍태를 붙일 거예요.
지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쌍태 붙일 거예요.
가방이 뭐, 왜, 왜 저렇게 무거워 보이냐?
아, 오늘 별로 안 무거운데? 아, 너무 힘들다.
Oh, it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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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s sweet. Oh, cause wonderland.
오케이.
마지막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아, 야, 내일이 졸업이야. 진짜 거짓말 같다.
네. 아, 나 졸업하기 너무 싫어.
야, 교영이 오지 않아?
어쩔 알바임? <laughs> 내 자리야 여기.
졸업식 때도 찍을 거임?
응.
대단하다, 이 자식.
이틀짜리 브이로그야. 오, 나 토할 뻔했어. 와, 너무 힘들어.
오.
어.
남의 자리에서 토하기.
헐.
왜?
잘 붙었어.
아씨.
우리 아연이가 있잖아요. 치즈 케이크를 줬어요. 한 입에 먹을게요.
아씨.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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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소야 미친놈 같다.
어우, 나 이거 반대쪽 쌍태가 안 붙여져. 잘 붙여지는 건가요, 왜?
그냥.
안 돼도 대충 할 수는. 음, 아니야, 저 있어. 이게 쌍대 붙인 눈, 안 붙인 눈이에요.
야, 이거 미소야 너 가져.
아! 띠부띠부띠. 라티아스. 누굴까? 메스머라이저를 한번 들어볼까? 아니야, 하지마. 메스머라이저. 쌍태를 잘못 붙였는데 이게 안 떼져요.
그냥 눈 짝짝이로 <laughs> 짝짝이로 살아 오늘 하루만.
안 돼. 않아. 쌍대 붙이기 성공. 아하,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한 방에 매우 잘 그려요. 아, 근데 이 왼쪽은 어려워. 어때요? 아, 나 아이라이너 왜 이렇게 잘 그리지?
아니, 빨간 눈을 가지고 왔다고?
고양이 만지고 왔다고.
아, 거기 밑에.
어.
나 진짜로.
레, 레, 너무 귀여움. 어떡해, 브러쉬. 아, 있다. 화장할까요?
갸루, 갸루.
갸루, <laughs> 이 자식, 이 자식이?
<laughs> 갸루에서.
메이크업 끝. 매우 심플하죠. 메린, 나 어때? 아, 왜 피해?
아니야.
아이라이너 번졌네.
어, 뭐야, 번졌어. 뭐야, 아우 진짜 이쁜 척하네 김미소.
이쁜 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쁜 건데.
아, 진짜 너무.
립에 발라봅시다. 아, 아이라이너 번졌다.
어, 만족스러워. 어제 학원에서 블루 아카이브를 깠어.
블루 아카이브를 깠다고?
뭐라고? 미친놈이세요?
어쩌다.
블루 아카이브가 뭐야?
있어, 씹덕게임.
씹덕갱. 세리카짱.
왜 그래?
왜 저래 진짜.
나 개씹덕 같은 이라고.
자, 이제 나 숙제할 거야. 그래서 어, 우리 이쁜 샬롯과 우리 이쁜 세아.
진짜 진짜 옹졸하게 그러지 말아줘.
알았어, 네. 네 많이 보삼. Hi. 안녕하세요. 누구게요? 조용히해요. 익숙하죠? <laughs> 애가 끼가 생겼어.
뭐야 뭐야 받는 거 담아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일반 이동한. 그치, 담아야지. 아, 안녕하세요. 짜나. 닝닝닝닝닝. 이제 졸업가운 받을 거예요. 벗고 입어야 돼? 아니면 그냥 입으면 돼? 반가워요. 아, 이 학사모가 오! 자꾸 이래요. 이제 곧 졸업반지 교환식을 해요.
우리 왜 근데 졸업이야?
레알 하기 싫어. 이제 어디 한번 반지 받으러 가볼까요? 꽃이랑 반지. 반지를 한번 열어볼까요? 항상 일 학년 때부터 이 반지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여기 Dreams라고 적혀있고 큐빅인가 다이아인가 어쨌든 간에 이게 박혀있다고 들었어요. 또 안에는 제 이름이 잘 안 보이시죠? 어쨌든 간에 레터링 되어 있어요. 짠! 꽃까지. 저 이제 다 졸업하나봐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침에 편지 교환을 완료했답니다. 친구 뭐 하는지 알아요?
뭐야 이거 아닌데?
자동 라이브를 지금 게임 플레이하고 있어요.
아 나 너무 무색하고 싶어.
오늘은 졸업식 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마지막으로 매점에 갈 거예요. 아, 너무 슬퍼.
모습을 영상에 담으려는 저는 저는 이웃 사장님.
쉬울까요?
같이 찍어? 하나, 둘, 셋. 음, 안 됐네. 아, 좋은 건데 뭐 먹을까요? 이제 선생님들에게 편지를 드리러 가려고 합니다. 이제 졸업식 하러 가요. 에반게리온.
아이씨.
무료 그쵸. 봐봐. 빠 빠라바바빰.
잠깐만.
아, 아.